안녕하십니까. 주식밖에 모르는 남자 주모남티비의 주모남입니다. 네, 테슬라 just keep buying, 꾸준하게 계속 모으셔야 됩니다. 오늘 날짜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일이고요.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 이 개념으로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복리. 세계 팔 대 불가사의이자 인류 최고의 발명품인데 주식 투자를 하게 되면 꼭 만나는 개념이 복리라는 개념입니다. 그래서 이걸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아, 테슬라는 지금까지 매년 평균적으로 얼마나 성장을 했는가, 복리 방식으로 한번 이제 그록한테 물어봤고요. 총 매출 부분이, 어, 이제 이천십이 년부터 이십사 년까지 매년 삼십 점 일 퍼센트 누적해서 십이 년간 스물네 배 증가했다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자동차 매출 같은 경우는 이십팔 점 칠 퍼센트, 그리고 순이익 같은 경우는 뭐 해당 없음이 될 수밖에 없는 게 적자에서 흑자 전환했는데, 흑자 전환한 시점이 바로 네, 이천이십이 년, 아, 이천이십 년 첫 흑자 달성을 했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배송량 같은 경우는 육십칠 점 이 퍼센트로 십이 년간 육백칠십오 배 증가인데, 어쨌든 복리적으로 꽤 많이 성장을 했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봤던 그 그림에서 수학자님의 글을 한번 가지고 왔는데요. 나는 복리의 무서움을 진정을 알고 나서 십억을 모은 시점에서 나의 인생 계획을 백팔십 도 바꾸었다. 흔히를 은퇴하려면 삼십억도 모자란다. 오십억, 백억은 있어야 한다고 얘기를 하는데, 그러나 복리를 이해하면 아래 차트에 보듯이 연 십사 퍼센트 수익률로 오 년마다 두 배씩 자산이 불어난다. 단순 계산해서 생활비로 월 오백, 오 년이면 삼억이고 나머지 금액은 칠억, 투자로 십사억이 된다는 계산이 나오는데, 그럼 계속해서 반복하면 내 자산은 증가한다. 여기서 봐야 될 게 연 십사 퍼센트입니다. 아까 테슬라의 총 매출이 매년 삼십 점 일 퍼센트, 즉 십이 년간 스물네 배 증가를 했고요. 총 배송량은 십이 년간 육백칠십오 배, 즉 일 년에 육십칠 점 이 퍼센트가 증가했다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자동차 매출 같은 경우는 이십팔 점 칠 퍼센트 매년 증가를 했는데, 생각하면 알겠, 알겠지만 연 십사 퍼센트, 즉 자산이 오 년이면 두 배로 증가하지만은 기업 가치로 따졌을 때 십사 퍼센트면 오 년마다 두 배씩 기업이 성장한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테슬라는 못해도 매년 삼십 퍼센트, 뭐 배송량만 봤을 때도 육십칠 퍼센트, 어바웃으로 생각했을 때 뭐 어폐가 있긴 하겠지만은 기업은 꾸준하게 지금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뭐 주가적인 측면으로 인해서 여러분한테 마음에 들지는 않, 않을지언정 폭발적으로 상승할 수 있고요. 그리고 폭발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힌트를 이번 실적에서 몇 개 가지고 왔습니다. 어쨌든 과거에 부터 해서 테슬라는 복리적으로 성장을 잘 하고 있고요. 최소 십사 퍼센트 이상, 뭐 자동차 매출이 이십팔 점 칠 퍼센트를 아까 잡았으니까 이십팔 퍼센트 이상을 성장을 하고 있기 때문에 테슬라는 매년 복리적으로 성장을 하고 있고요. 주가가 언제 폭발적으로 증가할 수 있을까라 그 시점은 아무도 모르지만은 어쨌든 그 시점은 오고 있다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사실 이번에, 어, 실적이 생각보다 엄청난 이 배송량 했던 거에 비해 매출이 조금 실망스러웠다고 처음에 평을 했지만은 지나고 보니까 어, 내년에 엄청난 상승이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했는데, 일단 에너지 부분이 네, 사십사 퍼센트 성장을 했고요. 그리고 서비스 and other revenue에서 이십오 퍼센트 성장했는데, 여기에 이번에 이제 로보택시 시작했잖아요. 그 수익이 여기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결국 시간이 지나면 로보택시 부분도 분리돼가 나올 거고요. 아시다시피 아까 삼십 점 일 퍼센트, 이십팔 점 칠 퍼센트 이렇게 복리로, 그러니까 매년 이렇게 성장을 했잖아요. 네, 에너지랑 서비스는 사십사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폭발적으로 상승을 하고요. 에너지 부분이 꽤 많은 자동차 매출을 충족시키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 언젠가 이 부분이 빠르면 내년, 그리고 뭐 조금 더 길게 보면 후내년 이십칠 년까지 하면 꽤 많은 테슬라의 매출 부분을 차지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엄-, 역대급, 음, 이제 배송량이 나왔다고 해서 매출이 잘 나왔다고 하는데, 십일월 육일 그 일론 머스크의 보상안이 통과되기 이전에 불필요한 부분을 좀 털고 가지 않나라고 생각이 드는데, 엑스버 제이님께서 이제 나온 건데 비경상 비용 세 개 정도를 이야기했습니다. 도조팀 해체, 슈퍼컴퓨터 등 관련 자산 손상 처리, 이 부분에 대한 이제, 어, 이렇게 처리를 하였고요. 그리고 legal charge, 즉 오토파일럿 관련한 치명, 치명적인 사고 소송, 그리고 이천십팔 년 씨이오 퍼포먼스 어워드 관련 주주 소송을 한 이 두 케이스 모두 항소 중이나 사실 보수적으로 예상 비용 중 일부를 인식을 했다는 것도 있고요. 에프엑스 로스, 환율 변동에 의한 손실은 경상적으로 발생하나, 네, 요 부분 역시도 이번에 매출을 좀 털고 갔지 않았나. 그래서 요 세 개 부분을 털어서, 음, 이제 만약에 요 부분이 안 털었으면 꽤 많은 퍼포먼스를 보였을 건데, 생각보다 이제 이 부분을 털고 가지 않나. 왜? 십일월 육일 이제 일론 머스크 보상안이 통과가 되면은 그부터는 이제 쭉쭉 매출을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그림을 그리기 위한 그런 이제 전략적인 노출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또 아시다시피 테슬라는 엄청난 현금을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뭐 하나로 해서 오십구조, 즉 사백십육억 달러를 갖고 있고요. 그래서 테슬라가 위기가 온다 하더라도 충분한 현금이 있기 때문에 든든하게 뭐 몇 년 이상은 버틸 수 있는 현금을 보유를 하고 있고요. 이 현금들을 또 어떻게 투자할지도 또 추후에 관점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무-, 무엇보다 이 에이치백 지피유가 십이만 대가 있고요. 에프에스디 주행 누적 마일리지가 꽤 많이 쌓이고 있습니다. 가파르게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근데 이 주행 데이터를 학습할 수 있는 이 지피유도 꽤 이제 십이만 대가 운영이 되고, 이 십이만 대가 하나의 시스템으로 동일하게 움직이고 있다는 게 큰 투자 포인트고요. 이것도 폭발적으로 아마 내년에, 내년에 꽤 많은 성과를 보이지 않을까라고 싶습니다. 뭐 주가는 육 개월 먼저 선행을 하니까 주가는 쭉쭉 가지 않을까 싶고요.
그리고 이번에 어닝 콜 끝나고 대규모 배포를 했습니다. 십사 점 일 점 삼. 사실 한국에 있는 저로서는 십삼이라도 빨리 받고 싶은데 참 많이 부러운 부분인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에스엔에스에서도 많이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보시다시피 이 영상은 실제 영상이 아닌 테슬라가 만든 가상세계입니다. 아까 말했던 그 에프에스디 주행 데이터랑 여러 데이터를 만들어서 이제 직접 이런 가상세계를 만드는데, 보시다시피 진짜 있었던 현실 데이터 같이 이런 가상세계를 볼 수 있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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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이 생각해야 될 게, 젠슨황이 말했습니다. 결국 에이아이의 마지막 종점은 physical 에이아이, 즉 물리 에이아이라고 했고, 그 물리 에이아이, 즉 자동차 이 부분에 정점에 있는 게 테슬라라는 기업이라는 생각을 명확하게 인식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옵티머스, 네, 다음 세대가 언제 이제 내년 일 분기쯤 나올 것 같은데, 그 역시 로봇이 실질적으로 움직이면은 이 물리 데이터를 이제 자동차를 통해서 이 데이터를 만들었던 테슬라 역량의 이대로 옵티머스 로봇에 적용이 되면 충분하게, 충분하게 이제 로봇 분야도 우뚝 설 수 있을 거라 생각하고요. 내년에 옵티머스가 제대로 시장에 쇼킹하게 다가온다면 이 역시도 주가에 제대로 포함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내년 세미, 세미 팩토리 거의 완성이 되어갑니다. 내년에 들어갈 것이 옵티머스도 있고요. 세미 공장도 있고 뭐 자율주행도 있고 엄청 많은데, 폭발적으로 이제 성장할 수 있는 이 에너지가 응축돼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이번에 테슬라 스톡이 이제 지금까지 이천십 년부터 이십오 년까지 어, 어떻게 성장했는지 볼 수가 있는데요. 가장 많이 성장을 했던 시점이 이천이십 년 칠백사십삼 퍼센트 성장을 했고요. 이천십삼 년에도 삼백사십사 퍼센트 성장했습니다. 여러분이 보시다시피 차트를 보면 굉장히 괴롭습니다. 오를 때도 있고 내릴 때도 있고 오를 때도 있고 쭉 빠질 때도 있고, 뿐만 아니라 이러한 주가 하락도 되게 고통스럽긴 하지만은 내가 다른 종목을 뭐 예를 들어 팔란티어에 이제 몰빵을 했었다면 엄청난 수익을 이제 누렸을 거고, 뭐 엔비디아에만 밀어 넣었었더라도 엄청난 수익이 늘었을 건데 그런 박탈감도 꽤 많이 느꼈을 거지만, 테슬라는 꾸준하게 이제 기업의 상승, 매출이나 그리고 자산이나 성장을 위해서 꾸준하게 노력을 하고 있고요. 언젠가 다른 기업처럼 폭발적으로 수직 상승하는, 주가가 수직 상승하는 그런 시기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 시점이 진짜 멀지 않았다. 내년, 늦어도 후내년. 근데 내년에는 북미 월드컵이 있잖아요. 네, 뭔가를 보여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론 머스크 이번에 이제 이렇게 바뀌었고요.
왠지 이 보상안이 통과됐다고 이미 인식을 하고 있고 지금까지 지금 X에서 그리 보상에 대한 투표 격려를 계속하고 있거든요. 제가 볼 때는 이미 이제 보상안에 통과될 수 있는 거는 이미 넘었다고 보지만 거의 압도적으로 가기 위한 노력을 보이고 있고요. 현재 일론 머스크는 이 로보택시 분야에 올인을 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씨이오 방향은 올해 연말까지 로보택시라는 것을 명확하고요. 그리고 이 보상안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육일 날 기대됩니다. 보상안은 통과될 거라고 생각이 들고 있고요. 뭐 혹자들은 이번에 통과가 안 되면 일론 머스크가 떠, 떠날 것이라고 이야기하는데 무조건 통과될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주도 테슬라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